민주당이 오늘 오전 뜬금없이 외교 안보 통일 자문회의라는 이름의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문재인 정권 오 년간의 실정에 대한 반성은 없이 그저 윤석열 정부에 대한 근거 없는 비난만을 늘어놓기에 바빴습니다. 이재명 당대표를 비롯한 주요 인사들의 발언을 보니 중국과 북한이 한미 정상회담의 외교 성과를 비판하는 내용과 어떻게 이렇게 유사합니까? 외교 안보 통일 자문회의에서 이재명 대표 등이 발언한 내용은 도난지유돈, 불안지유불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혼밥 외교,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에게 북한에 대한 제재 완화를 이야기했다가 거절당하는 외교 망신은 잊었습니까? 거짓 평화쇼에 현혹되어 북한의 숱한 미사일 도발과 핵 위협을 방치하며 국민께 안보 불안만을 가져다준 민주당이 무슨 염치로 위기를 얘기합니까? 친중, 종북, 반일 외교로 고립을 자초한 대한민국의 외교를 정상화하고 불과 일 년 사이 수많은 성과를 올리고 있는 윤석열 정부의 외교를 호갱 외교라 폄훼한 대목에서는 실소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워싱턴 선언은 핵 능력의 공유로 확장 억제력을 획기적으로 제고하는 한국 외교의 높은 성과라는 전 세계의 평가를 민주당만 부인한 것입니다. 아무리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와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가는 돈봉투 의혹에 마음이 타들어간다지만 불과 일 년 전까지 집권 여당이었던 공당입니다. 중국의 대변인이 우리 대통령에게 무례한 언사를 하고 러시아가 어깃장을 놓음에도 중국과 러시아를 옹호하는 민주당은 도대체 어느 나라 국민을 위한 당입니까? 외교 안보를 걱정한다면서 막말과 감정적 선동, 비난과 폄훼의 장을 만들 시간에 지난 오 년간의 실정부터 되돌아보고 반성하길 바랍니다.